6시 33분에 As Paredes를 출발합니다. 하늘은 아직은 그래도 해가 조금씩 올라온 Baamonde까지인가? Baamonde인가? 35km 정도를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일찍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길이 그렇게 높지 않고 평탄합니다. 얼마나 남았는지 볼까요? 133km, 133.5km 남았네요. 오늘 가는 지점, 출발 지점이 이제 100km입니다. 100km. 거기서 100km 남은 거예요. 33.5니까 30, 아까 35.5km 남았다고 그랬죠? 오늘은 35에 35니까 실제 거리는 한 37km 정도 가야 될 거예요. 시간 6시 53분인데요. 이때 걸으면 참 좋은 게 조용하고, 이 새들이요, 새들이 아침부터 막 지저귀입니다. 새소리 너무 예뻐요. 새소리 듣는 기분으로 가는데, 그렇다 해서 너무 어두운 것도 아니고, 하늘 보면은 어느 정도 이제 밝아오죠. 여기 지금 한 7시 40분 넘어 45분 정도에 이제 해가 뜨더라고요, 여기. 지금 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조금 바뀌었겠죠. 날짜들이 바뀌었으니까. 하여튼 그 시간에 해가 뜹니다. 근데 새들이 보면 새소리 들릴 거예요. 정말 예쁩니다. 요것들이 이제 밤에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가지고 막 지저귀는 거예요. 하루 기분이 좋다고 그러는 건지. 오늘의 첫 손님 소들이 있죠. 여기에서 소들이 그냥 앉아있네요. 쉬고 있네요. 되새김질 하면서. 여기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죠? 이거 여기 배터리인데요. 이게 지금 전기선이에요. 딱 닿으면 찌릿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 이런 것들이 못 나가게.
아, 이게 다가오네, 말이. 기온은 7도입니다. 두 번째로 추웠던 것 같은데, 여러 날 중에. 가장 추울 때가 5도까지 아침에 떨어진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가장 춥네요. 그 다음에 통상적으로 9도 정도 됐었고요. 가장 따뜻한 날은 아침에 13도였었습니다. 온도차가 좀 심하네요. 한낮 기온은 따뜻하면 18도, 어제 17도까지 올라갔어요. 코스의 첫 번째 굴다리를 지납니다. 이게 아마 고속도로 같아요. 도로 나기 전에, 그러니까 이게 오래된 중세 때 다리죠, 이게. 오래된 역사의 흔적이 보이네요. 정말 넘습니다. 무, 무. 계속 이런 길이 이어집니다. 같네요. 십자가가. 네, 마을이 보이는데요. 저기가 깜포도 크리스토라는 마을 같습니다. 뭐 지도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초입인 것 같은데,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면 좀 더 들어가야 되고요. 캄포 도 크리스토 마을입니다. 오, 꼼포네요. 꼼포 도 크리스토 마을이 조금 합니다. 집 몇 채 없네요. 저기 보니까 공동묘지 있고, 외곽을 아마 마을 외곽을 지나쳐 가네요.
6km를 계속 숲길로 왔는데요. 지금은 도로를 따라갑니다. 도로가 완전히 뭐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막 가다가 계속 가지 않고 다시 숲길로 갈 겁니다. 13km 지점에 알베르게가 하나 있네요. 요겁니다. 이게 알베르게고, 큰 도로가 여기가 만나는 데인가 봐요. 큰 도로더라고. 도로가 나왔습니다. 13km 지점. 오늘 날씨는 얼마나 좋네요. 어제 비 오고 하더니 겉에 보기엔 도시가 아니 마을이 꽤 크네요. 비알바라는 마을인데요. 저 앞에 보니까 가디스 슈퍼마켓 보이네요. 비알바라는 마을입니다. 여기는 14.7km 지점입니다. 카페를 열었네요. 카페에서 모닝커피 한잔하고 가야 되겠네요. 거의 15km 지점이나. 카페에서 한 20분 정도 쉬고 출발합니다. 날씨가 쌀쌀하네요. 여기는 비알바라는 도시고요. 꽤 크네요. 비알바 도시가 뭐 이렇습니다. 비슷비슷하죠. 어디로 가도. 여기 가니까 저기 중심 성당이 있는 것 같아요. 가운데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이쪽은 조금 커요. 비알바라는 도시가. 바닥에는 대리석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도심이네 완전히. 옛날 그 건물들. 이거는 뭐 거의 폐가 됐는데 오래됐네요. 폐가 된 건물들도 있고.
스포츠센터도 있고요. 저 앞에 저거 폐허된 약간 성당이 보이네요. 중간에 이런 나무 기둥들을 해놨어요. 뭐 붙여놨네요. 뭐 설명이 돼 있고, 집들이 있고 깨끗한 집들이 있고요. 광장이 나타나네. 성당 앞에 산타마리아 성당 같네요. ST 뭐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지원씨, 여기야. 문이 열렸나요? 이글레시아 파라키올. 문은 안 열린 것 같습니다. 여기에요. 넘어왔던 산이네요. 저쪽에 풍력발전기 엄청 있고. 114, 14km 남았네. 오늘은. 오시는 분도 계시네. 아, 도로와 만났네요. 산세바스티안은 와 568km다. 저쪽에서 우리가 왔죠. 오비이도는 212, 리바데오는 72km네요. 사과인데요. 사과꽃이네. 향기는 별로 없네요. 여기가 기온은 밤에 차고 낮에는 뜨겁고 하니까 사과가 잘 나는 것 같아요. 양이들이 4마리나 있네요. 안녕. 안녕. 그렇지. 이리 안녕. 그랬어. 안녕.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이제 안녕. 안녕.
여기는 길이 너무 좋네요. 야, 이게 보면은 전형적이죠. 프랑스 길도 우측에 고목들이 참나무입니다. 이게 참나무들이 쫙 숲이 이어지는, 뭐 수백 년 정도 자랐을 것으로 추정되는 참나무들이요, 쫙 서 있어요. 사과꽃 활짝 폈네요. 아, 굉장히 오래된 다리입니다. 이게 오래된 중세 때 다리 같은데 건넙니다. 이제 9.5km 남았네요. 강물이 싱그럽습니다. 4월의 강물. 기경 나왔어요? 엄마 양, 애기 양. 아유, 오, 거기 늪지대인데. 풀 먹네. 아침에 7도였는데요. 지금은 17도입니다. 아, 아침과 낮 기온의 차가 10도 차이가 나요. 17도인데, 가면 덥습니다. 더운데 약간 그늘이 오면 시원해요. 네, 걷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덥지도 않고 바람이 조금씩 불어가지고 마치 그냥 가을 날씨 같아요. 그렇게 덥진 않아요. 근데 자외선은 굉장히 강해가지고 선크림이라든가 모자에 햇빛 가리기 해야 됩니다. 목적지 Baamonde 2.7km 남았습니다. 이제 100km, 거기가 100km 지점인데 오늘 목적지 거기가 100km가 곧 무너지겠네요.
Baamonde 100m 남겨놨, 아니, 937m 남겨놨네요. 100 드디어 잔여 콤포스텔라까지. 자, Baamonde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아, 숙소는 한 600m 정도 가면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필리그램입니다. 선착순이고, 1시에 개방을 하는데 도착하면 2시 반쯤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거리에 비해서 빨리 온 편이네요. 어제하고 비슷한 시간에 도착합니다. 아, 오늘은 진짜 구름 한 점 없네요. 막 구름 한 점 없이 하늘에 비행기만 떠다니네요. Baamonde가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닙니다. 뭐 집들이 큼직큼직한데 큰 도시가 아닌 거야. 저기가 슈퍼마켓 있는데 슈퍼마켓은 1시 반에 오늘 일요일이라 영업 종료가 됐고요. 아, 여기입니다. 필리그램. 시에서 운영하는 건지 하여튼 뭐 공립 알베르게예요. 순타데 갈라시아라고 돼 있죠. 순타라는 게 뭐 공립이란 뜻이에요. 알베르게 데 프레노스 Baamonde. 아, 써있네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굉장히 크네요. 여기가 숙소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시설이 상당히 큽니다. 샤워 시설도 괜찮고 괜찮네요. 가격은 10유로고요. 뒤에 오늘은 구름 한 점 없이 하고 바람도 살살 불어가지고 잘 마르겠네요. 한 4시간 바짝 마르면은 생겼고요. 아, 보세요. 4인실 도미토리. 저희들은 이거 하나 있는데 장애인실은 1층 하나만 침대 2개 있고요. 저쪽에 유일하게 이제 2명 있을 수 있는 방 하나 1착으로 와서 이 방을 쓰게 됐습니다. 여기 있으면 뭐 부담 없고요. 그렇습니다. 2층은 계단으로 올라가고 샤워실이 2층에 있습니다. 샤워실이 좋아요. 물도 뜨겁고 잘 나오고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샤워실 같은 경우는 깨끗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예, 베드가 마치 뭐 수용소 같네요. 베드가 엄청 많아요. 이쪽에는 원침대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하나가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 좋겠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전기를 각자 해줘야 되는데요. 하나밖에 없어요. 전부 보면 여기는 전기 시설이 있나요? 아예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여기 하나 있고 중앙에. 오늘은 빨래 널고 지금까지 최고네요. 날씨. 최고의 날씨입니다. 비알바의 모습이네요.